대나무에다 잘못했냐?
안녕하십니까, 노벨입니다. 지금 네 번째 촬영 중인데, 어, 엠버릴리 제작자가 또 해줬고,
오, 엠버릴리. 내가 지금, 지금 햄버릴리 아, 되나? 아니, 콩나무.
야, 콩나무랑 엠버릴리 뭐야, 씨발.
오, 우와!
야, 고추까지?
어, 페퍼.
우와, 페퍼!
어?
야, 내가, 오,
야, 카카오까지?
우와! 야, 미쳤나봐! 이번 영상 절대 지켜!
Oh my god damn it. 음, 와, 맛있게 먹겠습니다, 제작자님.
한 개, 두 개, 세 개, 네 개.
님들, 저 보세요.
와, 제작자님, 와, 진짜.
저, 저기 지금, 제, 여기, 저기, 여, 저기요, 여기 보이십니까? 엠버릴리, 저거, 저거 뭐야?
오, 머시멜로,
머쉬룸!
머쉬룸 삼백 개 정도? 아, 머쉬룸 삼백 개, 다섯 개?
나 다섯 개.
아, 아, 좀 짜다, 좀 짜, 짜다, 짜.
아, 다섯 개? 아, 짜다짜. 어, 포도!
예? 포도? 포도 안 짜다, 안 짜.
야, 이러다가 망고까지 나오겠다. 이거, 이번엔 망고다.
아, 이번에, 아, 이번에 내 생각에 갑자기 또 돌아가지고 엠버릴리에서 갑자기 또 포도에 갑자기 또 다시 만들고?
망고 안 사.
에이, 설마, 이번 영상까지 날아가면 나 진짜 울 것 같아, 진짜로.
분, 너 몇 분, 계속 몇 분에 나가려고 하는데, 계속 몇 분 정도.
몰라, 일 분 삼십 초쯤. 지금 일 분 됐거든. 제발!
야, 지금 여기 마트, 마트 쪽에 지금 여기 개큰 망고, 뭐 여기 마트 쪽에 개큰 망고 있어요.
이번 영상 레전드란 말이야.
나 지금 내가 뭐 있는지 못 봐, 지금 나.
어.
나 돈 십억이었었는데 사라졌어.
찐이네?
나 고? 응. 네, 첫째.
야, 얘들아, 나 참고로 하나 말할 건데, 나 지금 엠버릴리 아홉 개인가 열 개야.
아, 제작자가 핀 업데이트 보여준대.
보세요. 하나, 둘. 야, 얘들아, 나 카카오 존나 큰 거 났는데, 씨발, 이거 맞아?
오.
야, 이거 맞아? 야, 망고다. 야, 일로 와봐. 야, 내 손장 와봐. 야, 내 손장 와봐. 지리는데? 저거, 저거, 초록색 저거 뭐야?
뭐야? 저게 카카오야?
저거.
예!
난,
예.
아니, 아니, 뜨라는 나는 안 뜨고.
해봐야.
아야, 에바야.
나 엠버릴리 개큰 거 좀 이건데.
아니, 내가 카카오가 열 개가 있는데, 아니. 아야, 개에바야.
어, 이야, 이야, 이, 오, 이야, 이, 오, 이.
아니, 카카오가 뭐 이렇게 큰 것도 세 개만 해.
아, 그래, 딱 세 개만 해, 딱 세 개만 해.
아니, 나는 지금 아홉 개인가 열 개인가 있는데.
아, 아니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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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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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두 번째고, 이거 세 번째는 지금이야. 세 번째가 지금. 내가 지금 세 번째 아직 설치 안 했거든.
자기를 먹어야겠다.
카카오 세 번째 거. 카카오 세 번째 것도 좋은 거 나왔으면 좋겠다. 영어 양심 없나? 그럼 여기다 포도까지 다시 설치해주고. 그리고 여기에 고추, 아, 고추.
일 분 남았다.
일 분, I'm okay so much.
Thank you all so much. 십 엠 플레이어, 하하하.
십만, 십엠이 뭐야? 십엠이, 십엠이, 십엠이 내가 알기로 일억인 걸로 알고 있는데, 아닌가?
이런, 이런 맞아.
십 엠 내가 알기로 십억인 걸로 알고 있는데.
십억 명? 시야. 상식적으로 생각을 해봐라. 상식적으로 십억 명의 플레이어가 이 게임을 게임했겠냐?
어.
아, 아, 십억! 아, 나 순간, 나 십, 나 순간 천억이라 생각했어.
아, 얘야. 지금 방문수 백억 좀 안 돼.
그니까
과연. 야, 근데 백억은 당연히 안 되는 게 정상 아니야?
아니 방문수요, 방문수. 들어갔다 나갔다 들어갔다 나갔다.
아, 방문수. 그럼 십만 명이 한 번에 나가다 들어왔다 하면 이십만이 되는 거야?
어.
저
Hello? 그, 어, 뭐야, 안 튕기는데?
야,
야, 안 튕기는데?
김어티. 어, 생겼다.
뭐야 이거?
어, 생겼다, 생겼다. 야, 이거
야, 새로운, 새로운 seed pack이 생겼고
야, 그 상점에서, 그 상점에, 그 상점에서 나 상,
설탕 설탕 상점에.
상점에 우와. 오, sugar apple, sugar apple.
야, 어디, 얘들아, 어디
단 애플, 단 애플?
아, 얘들아, 치킨 있다.
나
설탕 애플?
야, 치킨 올빼미, 치킨
지금 팔고, 나 지금 팔고 있어, 지금 팔고 있어. 우와! 잠깐만, 여기 뭐야? 야, 지금 내 손에 이상한 거 있어.
야, 치킨 올빼미, 치킨 올빼미 줘, 치킨 올빼미.
우와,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치킨, 치킨 뭐야 이거?
치킨 올빼미.
야, 팔아볼까? 야, 팔아볼까? 야, 능력 뭔지 아는 사람 능력 좀 봐주라. 야,
아, 능력.
왜?
뭐야, 샤인머스켓 아니야? 이번엔 샤인머스켓 아니야? 이번엔 샤인머스켓 맞지?
아, 엄마, 잠깐만, 그거 끝나.
아니, 근데 샤인 뭔 애플인데?
이거 두 개 주는데?
뭐야 이거? 아, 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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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게 아니구나.
야, 근데 근데 저 치킨, 저, 저 치킨 능력 뭔지 아는 사람?
오케이, 이거 치킨 능력.
뭐, 거기서 거기지.
어, 어, 십오 분마다 뭐 체인지 쿡, 뭐, 뭐시기, 뭐시기, 뭐시기. 십오 분마다 뭘 해준다는 것 같은데.
십오 분마다 애들 레벨 올려주는 거겠지, 뭐.
일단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 업데이트 내역은 뒤쪽에 확인해, 확인해 볼게요.
끝. 업데이트 끝, 업데이트 끝.
어? 이 영상은 여기서.
다음 편에서 리뷰를 해볼게요. 안녕.